어머, 어머, 어머. 어머, 진짜 믿기 힘드시겠지만 진짜 방금 진짜 30초 전에 똥을 싸셨는데요. 똥구멍에 또 힘을 주세요. 어머, 어머, 믿기 힘든 결과예요. 오늘은 날씨가 너무 따뜻해요. 여기 완전 봄날이에요. 축제. 그래서 저렇게 신이 나셨나 다들? 저 앙다문 똥구멍 좀 보세요. 고집이 어찌나 센지. 여기가 이렇게 다 신호등이어가지고 제가 위험하니까 안 데려가려는데 고집이 아주 그냥 똥고집이에요. 이쪽으로 가세요. 이쪽으로 가세요. 그쪽은 너무 위험하고 길이 더러워요. 저기요. 아우, 진짜 포항강아지 포기하겠어요. 말도 헛나오고요. 입에 혓바늘도 새로운 곳에 또다시 또 돋았어요. 알보칠을 맨날 바르고 자고 있어요. 허리가 너무 아프고요. 애가 없는데 애를 낳은 것처럼 허리가 아파요. 아우, 나 너무 힘들어. 얘는 진짜 8kg잖아요, 거의. 엄청 무겁거든요. 여보세요, 갑시다. 언니 간다, 안녕. 언니 간다, 안녕. 안녕, 안녕, 갈게. 안녕. 말을 진짜 안 들어요, 그냥. 와. 갈게. 언니 갈게. 어디 갈라고. 아, 안 와야 돼요. 너무 위험해가지고. 결국은 저기서 여기로 건너왔어요. 아, 물론 제가 안 와서요. 진짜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똥꼬집. 누구 강아지인지 성격이 아주 더러워요. 어우, 지리고 갈기고. 그리고 씨도 이제 없어요. 씨를 막 없는데 한 방울, 진짜 한 방울을 짜내고 있어요. 사막의 오아시스 같은 여자 안초롱을 보고 계십니다. 한 방울, 진짜 요 새끼 손톱만큼 한 방울씩 짜내고 있어요. 어머, 이 친구들은 아주 거나하게 지리고 갔네요. 얘는 없어요. 한 방울. 어머, 저 지금 나무에 머리 박았거든요. 신경도 안 쓰고 막 가요. 저 여기 아파트 단지에 있는 헬스장 끊었는데 안초롱 때문에 십며칠째 못 가고 있어요. 그렇지만 충분한 운동이 되고 있어요. 하루에 4번씩 산책을 하고 있으니까요. 여기 주민운동시설 이런 거 있더라고요.
저기 아침에도 가보고 점심시간에도 가보고 저녁에도 가봤는데 운동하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다들 엄청 부지런하세요. 그래가지고 제가 느낀 게, 아, 세상에는 진짜 부지런하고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 많구나 생각했어요. 어머, 여기 이렇게 분리수거하는 데를 엄청 좋아해요. 아주 추접스러운 게예요. 얘요. 옷을 좀 여러 개 갖고 왔었으면 예쁘게 제가 패션쇼를 할 텐데 짐이 너무 많고 그래가지고 옷을 두 개밖에 안 갖고 와가지고 이렇게 거지꼴로 다니고 있어요. 얘도 저도. 갑시다. 네. 여기는 1단지예요. 저희 집은 2단지, 1단지. 여기는 되게 신기한 게 1단지랑 2단지를 완전히 분리해놨어요. 다른 아파트 같아. 그래서. 그렇죠. 근데 똑같이 생겼는데 횡단보도가 이렇게 갈라져 있어요. 무슨 말인지 모르시겠죠? 보시면 알아요. <laughs> 제 길치여가지고 설명도 잘 못해요. 그래서 지하철도 잘 못타요. 연애할 때부터 2년, 2년 반인가? 3년인가? 연애를 오래, 오래 했거든요, 꽤? 근데 그렇게 오랫동안 몇 년 동안 연애하면서 남편 동네 지하철 건대 갈 때마다 잘못 가가지고 맨날 막 울고 그랬어요. 제가 지하철 잘못 타가지고. 이건 좀 바보 같죠? 제가 생각해도 좀 모자른 여자 같긴 해요. 어머 어머, 여기 젊은이들 많아요. 애기들이 엄청 많아요. 지금 여기 바로 초등학교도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막 애기들이 막 엄청나게 많아요. 아, 제가 서울에 살 때는 애기들이 이 정도로 많진 않았어요. 거기도 근데 초등학교 바로 앞에 있었거든요. 어린이집이랑 유치원도 되게 많고. 저는 사는 데마다 항상 초등학교가 바로 앞에 있네요. 근데 그때는 그래도 이 정도로 애기가 많진 않았는데 여기는 진짜 애기들이 막 애기가 진짜 많아요. 애기 셋인 집도 진짜 꽤 많아요. 저만 애기 없어요.
얘가 저의 애기입니다. 자칫 잘못하면 아파트 단지 안에서도 길을 잃는 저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 지금 어딘지 사실 모르겠어요. 벌써 길을 잃었어요. 여기 지금 처음 와봐요. 초롱이 때문에. 여기 어디야? 아, 여기가 제가 말한 그 초등학교인 것 같은데 여기를 이런 식으로 오게 될 줄은 몰랐어요. 여기가 어디지? 초롱아, 여기 어딘지 언니 몰라. 일로 가자. 여기 어딘지 모른다니까? 어딘지 모르는데 얘 때문에 왔어요. 보통 일이 아니네요. 어떡하면 좋지? 어머 어머 어머, 갑시다. 나 찾았다. 여기로, 이거 횡단보도 건너면 저희 집 쪽이에요. 어머, 나 대견하다. 이리 오세요. 제 남편이 길을 모르겠을 땐 하늘을 보래요. 하늘을 보니까 저희 집이 딱 보여요. 어머, 나 똑똑해. 방금 보셨죠? 저 되게 지혜롭게 침착한 거. 하늘을 딱 봤잖아요. <laughs> 나 하늘을 봤잖아. 맨날 얘를 보니까 목 디스크 오겠어요. 땅만 봐가지고. 강아지 있으면 땅만 봐요. 여러분들, 강아지 있으신 분들 조심하세요. 목 디스크 옵니다. 땅만 봐요. 어머 어머 어머, 여기 바닥에 쓰레기를 버렸어. 어머 어머, 누구야? 여기 바닥에 쓰레기 버리면 어떡해. 누구야? 이거, 아니, 누가 놓고 간 건가? 과자가 있네. 이거 내가 버려주려고 그랬는데 과자가 있어서 누가 잠깐 놓고 간 걸까봐 버려주지 못하겠어요. 괜히 과자 훔쳐서 먹으려고 그런다는 소리 들을까봐. 그쵸? 내가 훔친 건 아니니까. 나 쓰레기인 줄 알고 버려주려 했는데. 선의를 베풀려고 했다가 도둑으로 오해받을 수도 있잖아요. 초롱아, 내려와. 가자. 옳지. 아, 그쪽은 좀 위험해. 저번에도 너 때문에 그쪽으로 가다가 집을 잃을 뻔했거든. 가자. 이제 가자. 왜냐면 나도 너 씻기고, 너 발 씻기고 나도 다시 근무를 준비해야 되잖아. 아, 또 말을 안 듣네. 말을 좀 많이 안 들어요. 또 시작이네요. 어머어머, 여기 저기가 입구인가? 아니, 입구가 아니고 뭐지? 정문. 애들이 저쪽에서 막 달려오는데. 어머어머, 그쪽 안 되겠다. 얘 애기들 강아지 무서워하는 애기 있으면 곤란해버리니까 일로 와. 얘야, 빨리 가자. 초롱아, 엄마, 엄마, 엄마 온다. 저쪽에. 엄마한테 가볼까? 어, 엄마한테. 엄마한테 가보자. 옳지. 엄마한테 가자. 엄마 온대. 엄마 온대. 엄마 오나봐. 가자. 엄마 온다. 가자.